이번에는 투명 상태가 되는 파란 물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약 파랑 오브젝트의 복제본을 만드는 코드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카테고리에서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 블록을 가져오고요. 자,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넣어줍니다. 그런 후에 기다리기 블록을 가져오고요. 자, 무작위수로 기다린 다음에 이렇게 위치 이동을 한 후 복제본을 만들기 위해서 자, 계산해서 무작위수 블록을 가져오고요. 범위를 20부터 30.0으로 지정합니다. 그런 후에 자, 움직임 카테고리에서 자, 위치 지정을 위해 X, Y 위치로 이동하기 블록을 가져오고요. 자, X는 270, Y도 마찬가지로 무작위수 블록을 이용할게요. 자, 계산 카테고리에 있는 무작위수 블록을 가져와서 자, 범위는 마이너스 135부터 135.0 사이의 무작위수 위치로 이동하기. 그런 다음에 복제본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흐름 카테고리에서 자신의 복제본 만들기 코드를 이렇게 추가합니다. 이번에는 물약 파랑 오브젝트가 화면 안으로 들어올 때까지 3씩 이동하다가 화면 안에 들어와서도 3씩 이동하고 화면 끝에 닿으면 튕기게 되도록 코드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흐름 카테고리에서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블록을 가져오고요. 생김새에서 모양 보이기를 추가합니다. 그런 후에 자, 스페이스 버그 쪽을 바라보도록 하기 위해 움직임에서 쪽 바라보기 블록을 가져오고요. 어느 쪽을 바라볼 거냐면 스페이스 버그 쪽 바라보기. 그런 다음에 방향도 회전해 줄게요. 방향을 회전하기 블록을 가져오고요. 자, 회전의 각도는 계산해서 무작위수 블록을 가져와서 자, 범위는 마이너스 10부터 10 사이의 무작위수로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에 자, 흐름에서 무엇 무엇이 될 때까지 계속 반복하기를 추가하고요. 자, 여기서 두 개의 조건을 추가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판단에서 그리고 블럭을 가져옵니다. 그런 다음에 첫 번째 조건은 단색 배경에 닿았는지 체크를 할 거고요. 두 번째 조건은 벽에 닿지 않을 때까지 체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무엇 무엇에 닿았는가 블록을 가져와서 자, 이 부분을 단색 배경에 닿았는가 이렇게 수정해 주고요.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자, 벽에 닿지 않을 때까지, 그러니까 아니다 블록을 가져오고요. 그런 다음에 자, 닿았는가 블록을 추가해 줍니다. 어디에? 벽에. 그래서 벽에 닿았는가 아니다 될 때까지 반복하기. 자, 이럴 경우에는 자, 이동 방향으로 3만큼 움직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계속 3만큼 움직이고요. 그런 후에 자, 화면 끝에 닿으면 튕기기 블록을 이렇게 추가해 줍니다.